네, 이번 시간도 어, 특정 인물의 미래를 점쳐보는 시간입니다.
네.
제가 앞전에 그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를 이렇게 맞추는 컨텐츠를 했었는데 맞췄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거기서 조금 불미스러운 일로 하차를 하게 된 가수 황영웅 씨.
네네네.
네. 현 시점에서 황영웅 씨의 미래를 좀 점쳐볼게요.
어.
오늘 날짜 양력으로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네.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이십팔일생입니다.
근데 제가 그때도 우리 황영웅 씨 대사 한번 찍은 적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어, 황영웅 씨가요, 올해 계묘년에 들어서서는요, 사실은 내가 시끄러운 소리가 있었다고는 하지만은 내가 후반에 시월 달에 들어서면서 다시 움직이라는 일이 생긴다. 음, 그때도 내가 후반 쪽에 다시 움직일 거라고 그랬을 것 같아.
네.
그래서 지금 뭔가 어, 내가 뭐를 시작을 하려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시월 달에 다시 뭔가 새롭게 내가 움직여서 내가 다시 변, 변화가 일어나서 뭔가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올해 계묘년에는 우리 황영웅 씨가 시, 어, 시끄럽고 조금 구설이 있었고 뭔가 조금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안 이루어졌다고 하지만 후반에는 그래도 다시 움직일 수 있다. 그런 기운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한 시월 달이야.
시월달 음력이에요?
음. 어, 음력 양력으로 좀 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다시 이 모습을 드러내도 괜찮은가요?
음. 어, 처음에는 뭔가 시끄러워, 뭐, 그렇잖아. 또 시끄러운 사람들은 또 시끄러울 거고, 괜찮은 사람은 또 지지를 할 것 같은데요. 저는요, 이 운기는요, 아무리 주위에서 시끄럽게 해도, 근데 본인 멘탈이 중요해. 그것만 잘 잡으면 상관이 없어. 그것만 잘 잡으면 이 사람은 그래도 꽃이 핀다라는 얘기가 나와.
어...
꽃이 핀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선곡이지만은, 어, 조금, 어, 이 사람이 멘탈만 잘 잡고 자기가 중심만 잘 잡은다면은 그래도 좋은 소식이 있고 뭔가 계속, 어, 활동을 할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분이 가수로서, 연예인으로서 좀 대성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가진 사람인가요?
네. 어, 이 사람은 오래 움직이고 활동을 하면은요, 어, 승승장구 올라갈 수 있는 기운이에요.
네. 어...
왜 그러면은 원래는 올해는요, 기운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내가 그때도 말했다시피 입술 구설만 조심하면 된다고 했었거든. 근데 어찌됐든 간에 자기, 어, 입술 구설도 입술 구설이지만 자기 멘탈이 더 중요한 것 같아. 이 사람 지금 현재에서는 자기 멘탈, 자기 중심, 이것만 잘 잡은다면은요, 올해는 그래도 계묘년에는 그래도 자기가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되고, 올해는 내가 뭔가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되는 옮기고 이, 움직여야 되는 이, 어, 기운이기 때문에 올해는 내가 움직이면은 뭔가 그래도 승승장구할 수 있는 기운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끝난 거예요?
네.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